아, 이건 씨엠 시간 여러분 올려드렸고요. 여러분들 저 힘이 없어요. 주말인데 힘이 없어. 여러분 힘이 없어요. 힘이. 에? 힘이 없어. 힘이 없어요. 날씨가 그런가요? 가을을 타나? 가을 타는 남잔가? 여러분들 가을 타는 남자야. 맞죠? 가을 타는 남자. 박스테파노보다 가을 타는 남자다. 오늘 여러분이 재밌게 유머있게 해드린 거예요. 오늘 신기한 날짜도 봐봐요. 신기하다. 잘 봐요. 오늘 지금 방금 봤는데 날짜도 봐봐요. 오늘 신기하다. 이공이공 일공일공. 신기하죠, 여러분들. 나도 지금 처음 봤어요. 가을 타는 게 이런 것도 보이나? 이공이공 일공일공. 이게 뭘까? 아, 맞죠, 여러분들. 아유, 얼레벌레 벌써 여러분 여덟 시가 됐네요. 네, 여러분 이제 사 탄입니다. 사 탄. 이번에는 뭘까요, 여러분들? 매매하신 분도 있고 웬만한 종목 여러분 다 매매해봐야 돼. 이천이백오십 개를 종목을 뭐 다는 아니라도 반 이상 아니면 삼분의 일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봐야 돼요. 그러면 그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코드만 치도 다 알아. 코드는 제가 말씀드려요. 코드만 치도 다 알아야 된다고. 야는 뭐예요? 태웅 코드 번호 아시는 분? 모르죠, 여러분들. 공사사사구공. 제가 그래서 여러분 팁을 드린 거야. 이공이공 일공일공이라는 게 이게 뭐 여러분 그냥 뭐 날짜 신기해서 뭐 여러분이 해드렸을까요? 여러분들 어 날짜 신기하네 이렇게 생각했죠. 솔직히 제가 다 알아요. <laughs> 방금 이공이공 일공일공은 드문 케이스잖아요. 이렇게 홀짝 쉽게만 이거잖아요. 음, 뭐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그냥 쌍둥이잖아요. 쌍둥이. 이공이공 쌍둥이, 일공일공 쌍둥이잖아요. 쌍둥이잖아요. 쌍둥이. 그럼 쉽게 표현하면 뭐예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린 거예요. 선물로 주말에 마지막 평가에 보는 사람한테만 팁을 주는 거예요. 팁. 뭐겠어요? 쌍봉. 쉽게 캔들이 위에 쌍봉이 뜬다. 쌍봉이 뜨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실현해야 된다. 무조건 볼 것도 없다. 쌍봉이 뜨면 어떻게? 둘째 날 쌍봉이 뜬다. 무조건 수익 실현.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쭉 가는 게 쭉 저쪽 지하 벙커까지 내려가는 거야. 어디까지? 살아있는 종목은 제가 항상 말했죠. 쭉 내려있는 종목 갖고 이십이 선 깨고 삼십삼 선까지 여기서 못 돌리면 어떻게 된다? 더 내려갔다가 눌림받고 다른 뿌띠들이 작업을 다 하고 난 뒤에 들어올린다고요. 이 종목은 태웅이겠죠? 똑같아. 패턴 동일해. 여러분들이 몰라서 근데 패턴은 동일하다고요. 올라가는 패턴은.
여러분도 아까 지금 짧게 뭐인지 몰랐죠? 왜 태웅을 왜 꺼냈어 몰랐죠? 자, 전자 봐요. 앞에 한번 상한가에 나왔죠? 이렇게. 이 태웅 제가 여러분에게 잘 보세요. 앞전. 자, 여기 요 쌍봉 떴죠? 상한가 주고, 그 다음날도 상한가는 아니지만 이십육 퍼센트 줬죠. 근데 종가는 이십일이잖아요. 윗꼬리 달았잖아요. 이런 앞치면 어떻게 돼요? 태웅도 앞전에 제가 또 올려드렸어요. 보시면 다 나와. 태웅도. 여러분들. 봐봐. 여기서 아침 시가 떴다가 여러분 눈에 확 보이셔야 돼. 이 퍼센트 떴다가 삼 퍼센트 떴다가 시가 지지 못하는 게 어디 가요? 야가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구까지 가잖아. 그럼 십이 퍼센트야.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이날 팔았으면 이날 팔아야 된다 생각하죠. 근데 난 더 가겠다. 그럼 이날 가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항상 그랬죠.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 어떻게 된다? 오십 퍼센트 수익 실현 하라고. 아니면 상한가 갔을 때도 오십 퍼센트 수익 실현 해야지만, 왜냐? 수익 실현 해야지만 그 다음날 수익을 준다고, 많이 준다고, 더 준다고. 안 하죠? 그럼 여러분들 이날이 이십육 퍼센트죠? 이날 가면 안 털고 가잖아요. 가면 십오 퍼센트밖에 안 올려요. 세력들이. 일명 세력들이 요거밖에 안 올린다고. 왜냐? 올릴 수 있는 자금이 없는데 이래 되면. 그래서 털으라는 얘기가 왜냐? 보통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 털라는 얘기가 그 말이에요. 상한가에서 오십 퍼센트 털면 왜냐? 그 다음날 거래량 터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가고 팔았던 사람은 그 수익금을 다시 매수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이 하는 이유는 여러분한테 그런 설명을 디테일하게 안 해주죠. 왜냐? 자기도 노하우니까 절대 안 해주지. 아니, 저니까 여러분이 다 해주는 거야. 아니면 다 안 해줘요. 이렇게 올라갔죠? 이날 아침 시가 못 지키죠? 반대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앞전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요 날도 적은 게 아니에요. 요날 이십이 퍼센트짜리야. 중요한 팩터. 이날 거래량 어떻게 돼요? 이날 거래량이 이날 거래량을 넘어서야 된단 말이야. 못 넘으면 어떻게 돼요? 못 넘으면 그 다음날 어떻게 해요? 쳐다도 보면 안 돼. 자, 요 캔들 갈아드릴게요. 아직도 안 보여. 이러면 더 위에 있어야 되나? 요 캔들 보고 요 다음 캔들 날을 알아야 된다고요. 야가 잘 봐요. 고, 고가에서 이십이 퍼센트에서 잘 봐요. 야가 아침에 시가가 마이너스 일이야. 너 말고 요 가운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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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요놈. 요놈이 마이너스 일에서 고가가 이십이야. 이십인데 종가가 십삼이야. 그럼 몇 프로 내려왔어요? 구 퍼센트 내려왔죠. 그럼 고점 대비 제가 말 항상 말하는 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밑에 내려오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무조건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이게 지금 작아 보여서 그렇지. 여러분, 이게 작은 게 아니에요. 이것 따라서 어떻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실현 해야 된다고. 그것도 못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된다? 시가까지 나는 보겠다. 그럼 시가에서 무조건 수익 실현 해야 돼. 시가에서. 그 다음날 그대로 들어간다? 들어가는 수익 나더라. 뭐, 저, 나 절대 안 나요. 왜냐, 고점에서 벌써, 벌써 밀려 내려왔기 때문에 날 수가 없다고요.
여기서 윗꼬리 잡아 흔들고 거래량이 빵 터졌잖아. 거래량 없으면 괜찮아. Thank you지, very very thank you. 근데 거래량이 빵 터지면 어떻게 된다? 그 다음날 쳐다볼 것도 없다. 고점에서 벌써 십 퍼센트 이상 내려왔잖아. 이 봉이 작아 보여서 그렇지, 여러분들. 제가 좀 크게 하면 그래 들어야지 여러분들 정신이 팍 들어오죠. 이런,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러분들 단디 봐요, 단디. 이런 음봉이 떨어졌는데 그러면 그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그 힘은 어디 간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이십일선 여기서 중요한 팩터. 자, 여기서 반봉이 떴죠. 여기서 뭐가 떠야 되냐? 잘 봐요. 일자로 쫙 내려올게요. 여기서 뭐가 뜨냐면 거래량이 이렇게 빵 붙으면 야가 이렇게 빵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어떻게 돼요? 아까 이 앞에 거래량이 야를 지금 여기 붙었는데 이제 이걸 아까 거래량 여기 요만큼 있잖아요. 요만큼 보이시나요? 여기 요만큼 또 덜 내, 덜 낼까요? 옆에다 해드릴게요. 잘 봐요. 여기서 아, 또 설명이 또 길어져요. 너무 짧게 짧게 해드려야 된다. 여러분들 직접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 이렇게 빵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그럼 이렇게 거래량 빵 터지겠죠. 근데 야는 요 앞에 그냥 음봉 있죠. 음봉. 요 음봉이 땅 떨어졌어. 캔들이 간데 잘 봐요. 요게 요 캔들이 음봉을 여기 떨어지면서
엄마 왜 갑자기 보안 시스템 점검을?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 붙어야지만 이렇게 뚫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밴드를 치면서.
아우, 고마워 제이야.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 있어요?
너가 와서 이것저것 봐주니까 너무 든든하다.
또 덜 내야 돼. 아, 여러분 안 들려면 몰라.
그러게 말이야.
너 좀 나와봐. <laughs> 말 안 들어.
준하 오빠 분명히 어떤 여자한테 뺏겨 있어.
<laughs>
아이고, 우리 준하 그럴 리 없어.
이리 와봐.
아참, 엄마랑 만난 거 그건 아빠한테 다 해.
봐요. 요 거래량 봐봐요. 이 앞정 있는 의미 있는 거래량 대비 어떻게 돼 있어요? 칠십 퍼센트 넘어요?
뭐 그냥 혼자 쉬고 싶었나 봐.
안 넘어요?
그래도 옥 소장이 자주 찾아가서 만나주고 얘기도 좀 많이 해봐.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넘어요.
응?
넘으면 야는 위로 간다고. 상방.
나도 같이.
칠십 퍼센트 못 넘으면 어떻게 해? 하방.
같이 가자.
그럼 어떻게 된다? 횡보하다가 이렇게 눌림 내려온다고요. 눌림 내려오고 어떻게 해요? 거래량이 딱 붙는 순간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고요. 앞전 거래량 넘어서면서. 그래서 항상 상승과 횡보와 상승 일 분 패턴, 그 다음 눌림, 그 다음에 상승 패턴, 이 두 가지 패턴. 이게 일 분 패턴, 이 분 패턴. 많이 나오는 패턴, 요 일 분 패턴. 세력들은 이 분 패턴도 쓴다고요. 상승 나온 종목, 여기 상한가라고, 여기 상한가, 요게, 요게, 요 자리가 상한가. 상한가는 세력이 안 나갔어요. 먹은 게 없다 했죠. 제가 상한가들은, 이 세력들은 상한가를 세 번을 만들어야 무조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만들어야 저것들한테 남는 게 삼십 퍼센트 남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냥 상한가 한 번 먹으면 상한가지만 얘네들은 세력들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횡보를 쭉 해. 횡보하고 이렇게 들어올리면 돼. 들어올라가면 자금력이 더 많이 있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힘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빼줬겠죠. 빼고 밑에서 더 받아. 물량은 누구 물량을? 여러분 물량 먹고 개인 물량을 다 받아. 밑에서 받고 이렇게 들어올리면 여기서 이 물량 대비 여기서 이 물량을 합하면 얘네들은 구십 퍼센트.
제이 아빠랑도
구십 퍼센트의 물량이 되는 거야. 그럼 털고 나오는 거야. 이렇게 털고 나와서, 아시겠죠?
거야.
털고 나와서 다시 저점을 기다려.
도망치는 거 아니야. 독립하려는 거야.
이렇게.
새로운 삶을 선택하는 그럼 이렇게 한 맺혀 있으면 안 되지.
또 작업, 작업을 또 하는 거야. 얘네들은 뿌띠거들은. 그럼 여기 뭐가 떠요? 역배열에서 샛별형이 뜨는 거야.
너 아까 나 붙들고 펑펑 울었잖아.
그럼 이십일선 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물론 네 삶이 그동안 억울하고 황통해서 울었는데 앞으로는
이해가시죠? 여기 똑같아요. 요 상승했을 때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량 빵 붙으면서, 거래량 안 붙으면 짤 없어요.
새로운 삶을 선택하는 거 아니잖아.
무조건 붙어야 돼.
희망이잖아.
안 붙으면 아, 절대 안 돼. 거래량 없이는 어떻게 된다?
자기 고민에 빠지지 말라.
무조건 횡보 내지 하락이야. 거래량 없으면. 정해져 있죠?
특히 제이 아빠는 제이 앞에선 더더더.
이해가시죠? 뭐 이거 보고 또 이 거래량 많은데 뭘 많해. 여러분들, 이거 내가 만드는 거예요. 이 갖다 놔도 이, 이 가는 거예요. 없어졌죠?
내 마음 터놓을 수 있는 사람 너밖에 없으니까.
내가 그려놓은 거잖아, 여러분들. <laughs> 한번 웃으라고 말씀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너 앞에서 고민이라고 물어본 거야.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 알아요. 이렇게 엠에이씨디 기준을 잡고
그래. 내 친구
이렇게 나온 종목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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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에이씨디 이렇게 딱 보면 여기서부터 넓은 초기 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뭐 방향이 어떻게 돼요?
왜?
상승 줬다고 oscillator가 음봉 떨어졌죠.
인생 뭔가 싶다.
고점에서 내려왔잖아. 그럼 추세가 하락 추세죠. 그럼 어디로 갔어요? 하락 추세는
옛날에 제이 아빠 그렇게 좋다고 식음 절폐하고 같이 사고.
엠에이씨디가 상승해서 횡보했어.
야, 니네 엄마 어떻게 우리 제이 얼마나 좋지?
근데 oscillator는 하락 추세야. 그럼 그 다음은 뭐가 있어요? oscillator도 당연히 하방으로 내려가죠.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가는 거야.
아이고 하네.
그럼 당연히 엠에이씨디도 하방으로 가는 거야.
김재건. 그야말로
역배열이 되는 거야. 그러고 나면 어떻게 돼요? 정배열이 되면서 이 구간을 주는 거야.
그놈한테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상승과 횡보와 상승을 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똑같이 똑같은 이 패턴하고 똑같이 앞에 가고 엠에이씨디 올라왔다가 올라왔죠?
아유, 내 팔자 내가 뽑은 거지 뭐.
oscillator 상승 눌림 주니까 어떻게 돼요?
그래서 말리지.
이렇게 눌림을 같이 내려오는 거야.
뭐냐 말리고. 뭐야 말로.
달고 가는 거야. 음봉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돼요?
야, 솔직히 난 너네 부모님보다 더 팔자 더더건 친구야.
지금 앉아부터 양봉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눌림 주고 샛별형 뜨고 앉아 상승 눌리면 상승 추세를 방향을 이렇게 트는 거야.
난 너 말린 것도 기억한다 그거? 아침이야.
요 패턴하고 야 패턴, 야 패턴 똑같은 패턴, 이런 패턴을 간다고요.
나지.
여기 야를 기준점은 이 기준점을, 이 기준점을 잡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기준점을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 설명 또 길었어. 아, 한 종목이 너무 설명 길었어. 오, 설명이 너무 긴데요.
좀 이제 씩씩하게 혼자서 가.
이거만, 이거만 하나 올리고 나머지 이건 짧게 올려드릴게요. 제일바이오. 이건 차트는 더 좋죠. 여러분들 눈에 확확 들어야 돼요. 제일바이오. 이건 좀 더 짧게 할게요, 여러분들. 짧게 해도 길어. 저는 맨날. 아, 진짜 피곤해. 맞죠, 여러분들. 박스테파노는 하, 이렇게 눌리면 빡 줘. Thank you. Very very thank you. 그래서 제가 항상 좋아하는 거다. 내려갈 때가 내려가라. 왜냐? 내려가야지 이 공간이 뭐다? 먹을 게 있는 이 공간이 나온다고요. 여러분, 여기서 이 공간에 먹을 게 있어 없어요? 눈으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직접 눈으로. 밴드, 밴드 상단과 하단에서 먹을 게 있어 없어요? 없잖아. 아가씨가 집을 나가도 이 밴드 공간에서 나가봤자 얼마나 나가겠어요? 나가서 나가지도 못해. 근데 이만큼 아가씨가 눌림을 받았어. 쉽게 표현하면 남자친구가 말을 안 들어서 밥도 안 챙기고, 여자친구가 밥도 안 챙겨주고, 참고로 예? 여러분들 밥도 안 챙겨주고 밥 챙겨줄 생각도 안 하고, 예?
예? 티비나 보고 영화나 보고 이러면서, 예? 먹고 자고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맞죠, 여러분들? 맞죠?
재산 분할해서 한몫 챙겨.
이해가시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출발하고 싶은
남자를 위해서 어떻게? 여자가 다 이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들. 남, 여자는 남자 뭐죠? 이 말 있죠? 예, 여자는 아니 뭐라 뭐라 합니까? 그거 있잖아. 여자는 남자하기 나름이다. 그래. 여자 남자는 잘해야지 어떻게 해요? 남자가 맛있는 거 사주고 막 이래 막 이래 할 거 아니에요. 맞죠? 아, 여러분들 하시면서 아 참 또 예? 여러분들 예? 또 하면서 이제 쉽게 표현해서 이래야겠죠. <laughs> 아니면 반대로 남자가 여자하기 나름 그런 말은 잘 못 들어본 것 같아. 제 기억으로는. 아, 여러분들 이런 거 있잖아. 그럼 여기서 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눌림을 주면 웃으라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집중하라고. 웃으라고 한 게 아니라고. 집중하라고. 집중. 여러분들 횡보, 눌림. 항상 눌림 나고 나서 어떻게 해요? 샛별형이 떠. 그럼 무조건 눈여겨보라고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샛별형에. 샛별형도 되고 상승 장악형 되고 상승 장악하게는 되고 캔들이 세 개가 되잖아요. 그럼 힘이 강하다 약하다. Thank you지. Very very 뭐다? Thank you. 그러면서 상승 주고 여러분들 횡보 삼 일 주고 하루 이틀 삼 일 횡보 주고 양봉 뜨고 전일 거래량 넘어서고 엠에이씨디 상승 안 돌아서고
어, 채훈아. 요즘 왜 이렇게 많이 놀라지?
단디바이 여러분들 엠에이씨디 잠깐 웃으라고 해드린 거고 그냥 한번 웃으라고 여러분들 여자친구한테 그렇게 재밌게 웃으라고 해주라고 남자친구보다. 예?
선물입니다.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말 있잖아. 뭐 웃기고 있네 이럴 수도 있겠죠, 여자친구가. 그럼 어떻게 된다? 한 대 지박아요 막 그만. 뭐 한 대 지박아 돼. <laughs> 근데 반대로 남자 그런 말 한다. 그럼 또 여자 한 대 지박아 돼. 여러분들 웃으라고 해드린 말이니까 그냥 웃고 그거는 집중 집중하시라고. 이게 눌림. 그럼 어때요? 반대로 야는 oscillator 상승으로 바뀌죠?
채,
그러면 야가 어떻게 됐어요? 음봉으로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뀐다.
나 지금 나루 씨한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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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진적으로 올라가야 된다 했고 점진적으로 어떻게 oscillator가 올라와야 된다 했죠. 지금 올라오고 있죠. 엠에이씨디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고요. 거래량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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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고요.
진하기만 하구만.
그럼 추세도 하락 추세 내려온 만큼 야도 상승 추세를 밴드 공간이 여기 있잖아. 이만큼 몰고 준다고요. 여러분들 이해가시죠? 이거 보신 분들 줄이는 분들은 뭐 무슨 말인지 모를 수 있는데 그럼 돌려서 계속 보셔야 되겠죠? 이런 역산이, 예? 다시 정상을 가는 산이 된다고 이렇게 이해가시겠죠?
네가 제일 이상해.
공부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들. 예? 연봉, 월봉, 주봉, 일봉 다 보고 분봉 다 보고 여러분들 밴드 구간, 이평선 구간, 거래량 기준점 앞에 말씀드린 거 기준점 다 잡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 기준점 다 잡고 수급, 외국인 기관, 외국인, 외국인 기관, 개인 수급 싹 다 보고 여러분들 직접 펴서 다 유튜브 보고 직접 그 종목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직접 분석을 하는 거야.
어, 이제 실적 지금 발표니까 실적이 좋은지 안 좋은지, 예? 재무제표 들어가갖고 분기 여러분들 작년 일 분기 삼, 일, 이, 삼, 사 분기 보고 올해 일, 이, 삼 이번에 이제 삼 분기 분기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추정치도 나오고 이제 데이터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중요한 건 코스피는 빨리 나와 여러분들. 그럼 코스닥은 뒤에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럼 종목 어떻게 되겠어요? 코스닥보다 코스피 종목에서 실적이 나온 종목을 나오고 난 뒤에 항상 실적 나오고 눌림을 준다고.
내가 이 사건만
그러고 난 뒤에 실적 좋은 종목을 들어가고, 코스닥은 실적이 아직 나오려면 코스피 끝나고 난 뒤에 그게 나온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코스닥 종목에서 매매를 좀 더 많이 하면 낫겠죠. 왜냐, 실적이 나오기 전이니까.
패키지 삼백만.
근데 뭐 실적 추정치 뭐 어디서 누가 뭐 그건 불법이에요. 다 실적 추정치 뭐 나온다는 건 다 말이 안 돼. 정식적으로 루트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금융감독을 통해서 나와야 된다고 실적은.
피부관리에다가 아, 뭐라고?
이해가시겠죠? 뭐 실적이 좋을 것 같다, 뭐 어떻다, 뭐 진야가 뭘, 뭘 알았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교회에서
그런 건 없어. 그래놓고 나중에 실적 안 좋으면 뭘 할 건데. 말도 안 돼요.
그래서 피부과를
그래서 항상 실적 나오기 전에 매매하고, 실적 나오고 난 뒤에 눌림 받고 나서 실적 끝나고 난 뒤에 조용해지면 횡보할 때, 횡보할 때 매수 들어가는 거야. 지금은 여러분 시월 달에 실적 발표 기간이잖아. 코스피가 십, 시월 달에 거의 끝나. 그 다음에 코스닥은 십일월 한 십오일까지 실적 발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회사마다 다 발표가 틀리겠죠. 그러면 한 달 반 동안 실적 때문에 위아래 변동성이 계속 있는 거라. 수급이 막 꼬여. 막 왔다 갔다. 그러니까 개별 매매가 되는 거야. 실적 때문에. 그래서 한 달 반을 기준점 잡아야 되는 게 분기 끝날 때마다. 그리고 한 달 반 끝나고, 근데 한 달 반 끝나기 전에 어떻게 돼요? 미국 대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발표, 코스닥 전 종목 발표 나오기 전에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또 변동성이 또 있겠죠. 이게 올해는 희한하게 많은 거예요. 코로나부터 해서 실적도 발표하기 전에 미국 대선 나오겠죠. 미국 대선 끝나고 난 뒤에 코스피는 거의 실적이 나왔을 거고, 코스닥은 트럼프 됐든 바이든이 됐든 누가 대통령 되고 난 뒤에 코스닥은 실적 발표 나올 거라고. 그러면 실적하고 상관없이 주가가 막 팍팍 날아가는 종목이 있을 거고, 실가가 좋아도 실적이죠.
하는데 그래도
실적이 좋아도 빠진 종목이 있고, 그러니까 막 쉽게 표현해서 여러분들이 처음 느끼는 구간이 되는 거야. 매매 구간이. 이렇게 한 번에 콜로라 실적하고 미국 대선하고 같이 합쳐지는 경우가 우리나라 거래소가 생기고 최초의 최초, 그냥 십 년, 이십, 이십 년, 삼십 년 된 사람도 이렇게 된 경우는 처음이에요.
말린 거 지금 까는 거야?
이해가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공부를 훨씬 많이 해야겠죠.
아니 내가 나중에
여러분도 줄이는 분들은 올해 초창기는 쉬웠죠. 코로나 종목 간단하지. 근데 그중에 대, 주도주만 찾으면 되지. 정보가 내용만 있으면.
잘못 아니야.
근데 그것도 쉽진 않은 거죠. 지금은 여러 가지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됐고 좋은 상황이 아니고
이해가시겠죠? 한두 개가 아니에요.
병원 얘기 다 깠어 그제?
그리고 제약주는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유가 뭐냐? 시월달, 십일월달에 학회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제약주에서도 그나마 수익 낼 수 있어요. 나머지는 실적에 따라서 다 움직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전문가가 아닌 이상 실적이 얘 회사 실적이 좋을 건지 나쁠 건지 어떻게 생각해요? 쉽지 않다고요. 그거는.
근데 회사에서 그 누설하는 순간 그건 회사에서 뭐가 돼요, 여러분들?
나 까는 타임인 거지?
회사 정보 유출이 되는 거야.
내가 지- 진짜 미안하고
이해가시죠? 삼성전자 실적 나왔죠, 먼저. 제일 먼저. 삼성전자 실적 나오고도 돼요. 주가는 빠지잖아.
그러게 왜 네 명을
그냥 빠지는데 어떻게 돼요? 그냥 그 빠질 것 같아요. 실적 좋은데? 아니지.
그러게.
실적이 좋으니까 횡보가 되고 당분간 눌림을 주면서 올라간다고 주가가 이렇게.
그러게 만정아, 그때 주고 받아주고 하니까 내가 당연히 그때
이해가죠?
알았고 뭐 저 대충 없는
실적 좋다고 무조건 가는 거 아니야. 안 좋다고 또 안 가는 것도 아니야. 이해가시겠죠? 실적 좋아도 빠졌다가 눌림받고 상승.
나
실적이 안 좋아도 눌림받았다가 횡보했다가 상승. 그건 뭐다? 다른 테마가 있으면 실적 끝나고 다른 테마 이슈가 나오면 그 종목 그냥 가는 거야.
아니잖아. 잘렸어.
뭐 좀 복잡하죠? 근데 여러분들 계속 하다 보면 다 돼요. 이해가시겠죠? 네, 여기까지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차트 펴서 팍팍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참고로 어, 남자분들 여자친구 말 안 들으면 달래도 보고 아니면 두드려 패기도 하고, 또 반대로 여자분들이 남친구 말 안 들으면 두드려 패기도 하고 웃으라고 해드리는 말이에요. 주말에 데이트도 하고 산책도 하고 여러분들 공부도 하시고 또 내일 뭐 날씨도 뭐 비는 안 오겠죠. 안 오니까 내일 좀 바람도 쐬고 머리 좀 식히고 공부하고 또 주무시고 월요일날 또 열심히 또 하시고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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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여러분들 이 정도 더 해주고 싶어도 여러분들은 너무 여러분에게 아주 벅차기 때문에 이 정도면 공부하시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다, 다, 다 수익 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먼저 유튜브 가입하신 분들은 다 하실 거고 뒤에 하신 분들은 더 시간 투자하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진짜 미안하고.
그냥 어설프게 다른 분들은 여러분이 열 배, 스무 배 공부하는데 뒤에 와가지고 남들 앞에 분들보다 어떻게 이십분의 일, 삼십분의 일 이렇게 공부하고 설레발 치는 사람들은 뭐다? 아예 그냥 유튜브를 보지 마세요. 대놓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아니면 열심히 할 거면 앞에 거 보고 다른 선배들 제겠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돼도 뭐다? 제 유튜브에 먼저 와서 배우고 스타일대로 하는 사람이 뭐다? 선배다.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